자, 오늘 이 시간에는 여러분에게 아주 벙커 10대 꿀팁을 진짜 드리겠습니다. 제가 40년 이상 골프를 치면서요, 벙커를 얼마나 연습을 했는지 여러분들이 보시면 알 겁니다. 자, 벙커 웨지가 이렇게 다 달았어요. 그리고 앞에 솔도 없습니다. 자, 1년에 한 번씩은 이렇게 달아야 돼요. 그래야지 모든 샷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 자, 우선 벙커를 어떻게 하면 쉽게 칠 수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팁을 드리려고 왔습니다. 자, 여러분 벙커장에 일단 오시면은요, 클럽을 이렇게 잘 잡으세요. 이렇게. 그래서 얘가 클럽이 위에서 아래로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 이게 당기면 안 돼요. 당기는 샷이 나오면 안 돼요. 그래서 얘를 딱 하면 어떤 소리가 나냐면요, 잘 보세요. 네. 이 소리가 나야 돼요. 네. 당겨주면 안 돼요. 당겨주면 어떤 샷이 나오냐면요, 소리가 안 나요. 소리가 잘 안 나죠. 모래가 이렇게 튀면 안 돼요. 모래가 약간 이 소리가 나야 돼요. 자, 벙커에 오면은 요거를 똑바로 올렸다 내렸다, 이게 옆으로 올라가면 안 돼요. 이렇게 가운데로 올라갔다 가운데로 올라갔다 보실까요? 이렇게 올라갔다 이렇게 똑바로 올라갔다 내렸다. 이러면 샷이 엄청 좋아집니다. 그리고 이제 자, 본론으로 돌아가서 벙커를 이걸 하고 나서 어떻게 하셔야 되냐. 자, 내가 먼저 하나를 몇 가지 예를 들어볼게요. 자, 여러분들은 대부분 벙커를 대충 서요. 체중을 <clears throat> 중앙에 놓고 쓰는데 중앙에 놓지 마세요. 체중을 왼쪽에 한 170도 놓으시고요. 네, 쳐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첫 번째 예를 드릴게요. 여러분들은 회전을 한번 해주세요. 회전을 하면서 치면은 모래가 덮어가지고 안 나가요, 공이. 자꾸 회전하면서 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잘 치는 예를 보여드릴게요. 회전을 하지 말고요. 회전을 하면 공이 덮어맞으니까 잘 안 되니까. 일단은 체중이 이렇게 옆으로 가야 돼요. 자, 체중 옆으로. 그 다음에 여기서 채를 돌리면 안 돼요. 여기서 위로 올라가야 돼요. 이 팔로우가 끝날 때까지요. 네, 팔로우 끝났죠. 그 다음에 쓰는 겁니다. 자, 어깨가 위로 올라가야 돼요. 이렇게 올라가서 팔로우 끝나면 쓰는 겁니다. 자, 다시 볼게요. 자, 팔로우 다 갔죠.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렇게 치기 때문에 절대로 안 맞아요. 자, 한번 치고 보여드릴게요. 옆으로 어깨 올리고, 옆으로 어깨 올리고. 그죠? 쉽죠? 여러분도 잘 칠 수 있어요. 자, 체중 이동 어깨 올리고, 네, 치고, 체중 이동 어깨 올리고 치고 이겁니다. 체중 이동 어깨 올리고, 얼마나 편하다. 이렇게 연습하는 거예요. 체중 이동 어깨 올리고, 거의 뭐 90%는 다 빠져나가요. 체중 이동 어깨 올리고. 이제 거리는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스피드에 따라서 거리가 조정되고요. 높낮이는 클럽 헤드를 얼마나 열냐 닫히느냐에 따라서 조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그린 벙커에서는요, 턱의 높이에 따라서 요 라이각을 이제 맞추는 거 다음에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똑바로 올렸다가 이제 내리는 거예요. 소리 나게, 소리 나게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엔 어떻게 해요? 체중 이동 어깨 올리고, 자, 체중 이동 어깨 올리고, 간단하죠? 체중 이동 어깨 올리고. 이러면 여러분들도 벙커샷을 프로처럼 할 수 있으니까요. 여러 가지 복잡하게 하지 마세요. 빡빡빡 소리 나게 바닥 때리는 연습. 그 다음에 체중 이동 어깨 올리고 이렇게. 예. 그러면 중심이 이제 체중이 완전히 다 왼쪽에 가 있는 걸 느껴져야 돼요. 자, 이렇게 연습하셔서 여러분도 벙커의 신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상은 골프달인 TV 진혜성 달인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최고입니다.